자, 어법 Level 1 동사 파트 수업을 하겠습니다. 챕터 2입니다. 챕터 2. 자, 1번 보겠습니다. 1번. 자, 보면은 rise하고 raise 나왔죠? 이게 동사입니다. 그죠? 그 다음 if가 나와 있고 have가 동사. 이렇게 됐지? 자, 여기서 이 문제를 그러면 묻는 방법이 뭐냐? 이 rise는 동사고 raise도 동사인데 요거는 오르다이고 요거는 올리다야. 그치? 그러니까 요거는 뒤에 주어가 오르다. 됐지? 주어가 목적어로 올리다. 요거는 목적어가 필요하고 요거는 목적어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동사이고 요거는 타동사다. 그래서 요거는 이 문제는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묻는 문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Your hand라는 목적어가 이렇게 있죠. 그지? 목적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raise가 된다. 됐니? 자, 그래서 어법성 판단. 자, 복귀한 걸 보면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묻는 문제인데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치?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묻는 문제인데 어법성 판단을 하고 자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없고 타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있다. 이 부분이 원칙이 되겠죠. 그 다음 rise는 오르다의 뜻의 자동사이고 raise는 올리다의 타동사이다. Your hand라는 목적어가 있으면 답은 raise가 된다. 이렇게 복귀를 해줍니다. 됐죠? 자, 됐습니다. 2번 가겠습니다. 자, 2번은 자, she found a young man very affectionate, affectionate 이렇게 했죠. 동사는 found입니다. 그죠? 그지? affectionate 하면 애정 있는 이 뜻이야. 애정 있는. 그지? 그러니까 요거는 형용사이고 요거는 부사다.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은 the young man 이렇게 목적어가 나왔죠? 그러면 요 자리가 무슨 자리냐? 오케이. 목적 보어 자리가 되는 거다. 몇 형식? 5형식이죠. 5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관계. 그지? 그래서 그녀는 그 어린 남자가, 젊은 남자가 매우 애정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이렇게 해석이 돼. 그래서 이 문제는 형용사 쓸 것이냐, 부사 쓸 것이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품사를 묻는 문제로 갑니다. 이제 품사를 묻는 문제. 형용사는 명사 수식, 보어 역할. 그 다음 두 번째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를 수식하죠. 그지? 근데 목적 보어의 품사는 뭐다? 그렇지. 명사 또는 형용사니까 답은 affectionate가 된다. 됐나요? 자, 그래서 복귀를 하면은 자, 품사를 묻는 문제인데 이렇게 나왔지. 품사를 묻는 문제인데 어법성 판단. 형용사는 명사 수식 보어 역할하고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를 수식한다. 여기까지 원칙. 자, 적용하면 found가 5형식 동사로 쓰였고 목적 보어 자리이므로 보어죠. 보어. 그러니까 답은 형용사 affectionate가 된다. 이렇게 복귀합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가겠습니다.
3번 knock, knocked입니다. 자, 동사 찾아볼까요? 먼저 동사 줄치고 heard. heard는 hear, 듣다의 과거형이야. Now on our front door, 전치사죠. on. 그지? 여기까지 갑니다. Late last night, 지난밤 늦게. 이거는 부사구다. 이제 필요가 없어요. 명사가 여기서 끝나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가르쳐야 돼. 그러면은 여기 몇 형식? someone이 나오고 이 부분이 동사 자리니까 목적 보어입니다. 그죠? 그렇지. 5형식이다. 이것도 5형식. 자, 이게 hear가 무슨 사? 5형식 지각동사다. 그래서 5형식 지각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플러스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을 쓰거나 또는 ing를 쓰죠. 진행형일 때는, 수동일 때는 pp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지금 여기 동사 원형을 썼냐 아니면 pp를 썼냐니까 궁극적으로 뭘 묻는 문제다? 그렇지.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묻는 문제로 가야 돼. 이해됐어요? 그래서 능수 푸는 문제는 첫 번째 뭐 확인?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를 확인하고, 그지? 두 번째 뭐 확인? 목적어의 유무를 확인하더라. 이렇게 나가지, 그지? 그리고 나서 3단계 이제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잘 보세요. 그러면 주체가 이게 5형식이니까 이게 주어 플러스 동사 관계죠. someone이 된 거야. someone이 때리는 건지 아니면은 때림을 당하는 건지, 맞는 것인지, 그지? 그리고 on our front door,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어요. 그죠? 좀 어렵으면 되거든. 목적어가 없어. 하는 거이면은 목적어가 원래 있어야겠지. 당하는 거면 목적어가 없다. 됐죠? 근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knocked 이렇게 착각하기가 쉽다, 이 문제는. 그래서 좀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knock을 정리합니다. knock는 자동사를 쓰면은 knock on 플러스 명사. 이게 두드리다야. 두드리다. 자동사를 쓰면은, 그래서 knock 타동사를 쓰면은 뒤에 명사가 곧바로 오면은 이게 때리다야. 때리다. 때려 눕히다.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knock가 on our front, 문을 때려 눕히는 게 아니고 문을 두드리는 거지, 누군가가. 그렇지? 나는 누군가가 어젯밤 늦게 우리의 앞문을 두드리는 것을 들었다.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답은 knock가 됩니다. 그죠? 자동사로 쓰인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적용을 하면은 knock가 이게 자동사이므로 하는 거이기 때문에 답은 knock가 된다. 이렇게 써야 돼. 이해됐어요? 자, 복기하겠습니다. 자, 복기 3번. 자, 좀 길게 놓고 보겠습니다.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묻는 문제인데, 이렇게 됐죠. 어법성 판단. 능수 푸는 문제는 첫 번째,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를 확인하고 목적어의 유무를 확인한다. 이게 원칙이죠.
그지? 세 번째, 누군가가, 그렇지. someone, 여기 누군가죠? 두드리는 거야, 그지? 그리고 목적어가 없는데 knock는 무슨 동사로 자동사 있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고 곧바로 고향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지? 그러므로 답은 knock가 된다. 이렇게 복기를 한다. 됐죠? 됐습니다. 자, 3번, 4번 가겠습니다. 자, 4번 동사는 had입니다. 그죠? 그리고 to your office가 전치사니까 가로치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문제네. 자, 여기가 무슨 자리야? 목적어, 목적보어입니다. 그죠? 그래서 have가 됐지? have가 오형식 사역동사로 쓰였다. 사역동사로. 오형식 사역동사로. 그래서 오형식 사역동사 자리에 목적보어 자리에 능동이면은 동사 원형, 수동이면 pp를 쓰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 능수를 묻는 문제라고 합니다. 그죠? 그지? 그래서 능수 푸는 문제는 첫 번째 뭐 확인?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 두 번째 뭐 확인? 목적어의 유무를 확인한다. 그지? 자, 주체가 그러면 him이네. 그가 옮기는 건지 옮김을 당하는 건지. 그지? 근데 목적어가 뒤에 있죠? 옮기는 거겠지, 그지? 뭐를? 화물을, 짐을. 짐을. 나는 그가 짐을 옮기게 했대. 너의 사무실로. 됐습니까? 나는 그가 너의 사무실로 짐을 옮기게 하게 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능동이죠? 하게 하는 거니까 답은 그래서 carry로 간다. 이해됐니? 자, 보겠습니다. 자, 보기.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묻는 문제. 됐죠? 어법성 판단. 능수 푸는 문제는 다시 첫 번째 뭐 확인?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를 확인하고 두 번째 뭐 확인? 목적어의 유무를 확인한다. 됐죠? 원칙 적용. 자, 그 주체가 운반하는 것이고 목적어 또 baggage가 있으므로 답은 carry가 된다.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오형식 사역동사 다음에, 그지? 목적어 플러스 동작을 나타낼 경우 능동이면은 동사원형, 수동이면 pp. 오형식 사역동사에 뭐가 있죠? let, have, make 요 세 가지가 있다. 자, 정리합니다. 자, 5번 가겠습니다. 자, 5번 I'm going to 동사 찾으세요. am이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on sofa. 여기가 문제야, 그지? 그죠? 그래서 lie가 있는데 lie냐 lay냐. lie가 뜻이 뭐다? 눕다, 놓여 있다는 뜻이고 정확하게 하면 lay는 눕히다, 놓다라는 뜻이 알았죠? 놓다. 차이가 뭘까? 요거는 뒤에 목적어 있어야지. 목적어를 눕히다, 목적어를 놓다. 됐습니까? 근데 목적어를 눕다. 말이 안 되지. 이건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그지? 그래서 요거는 타동사이고 요거는 자동사이다. 뭘 묻는 문제? 그렇지. 자타동사를 묻는 문제. 이제 원칙 써야겠죠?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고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뒤에 목적어가 뭐 있어? The baby 목적어가 있으므로, 그렇지? 답은 뭐가 된다? Lay, 눕히다가 된다. 이렇게 하겠죠? 자, 복귀하겠습니다. 자, 자동사와 타동사를 묻는 문제인데 어법성 판단됐고, 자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없고 타동사에는 목적어가 있다. 원칙. Lie는 눕다, 놓여 있다는 뜻으로 자동사이고 lay는 눕히다, 놓다, 눕히다, 놓다라의 뜻의 타동사이다. 그래서 뒤에 the baby라는 목적어가 있으므로 답은 lay가 답이 된다. 이렇게 합니다. 알았죠? 자, 이것도 정리하세요. Lie는 과거가 lie, lay, lain. 그치? 자, lay 과거는 이걸 그대로 끌고 와, 이렇게. lay, laid, laid. 그지? 시험 문제는 그러니까 이렇게 잘 나옵니다. 요거. lay를 고를 것이냐, laid를 고를 것이냐. 오케이? 뒤에 문제가 나옵니다. 그때 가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요거 반드시 정리하세요. 알았죠? 자, 그 다음 6번 가겠습니다. 자, 6번 의문문이죠? 그러니까 do가 동사가 되겠지? 플러스 주어가 되고 어순이 바뀌면서 동사 원형. Do you know that? 그렇지? He 여기가 동사네. 그지? 그 former student. 그렇지? 그가 이전에 학생과 결혼을 했었다는 것을 알고 있느냐 이렇게 되죠. Marry를 쓸 것이냐 marry to를 쓸 것이냐 그 문제야. 그지? 자, 그러면 이건 뭐냐? 요게 오면은 곧바로 타동사이고 marry to가 되면은 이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돼서 자동사가 되죠. 그지? 그래서 이것도 결국 뭐? 자동사, 타동사를 묻는 문제로 간다. 어법성 판단은. 그래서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없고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다. 그지? 근데 marry라는 동사는 어법에서 뭐라고 배웠죠? 우리말 해석을 하면은 전치사가 올 것 같지만 전치사가 없는 몇 형식 동사? 삼형식 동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지? 삼형식 동사로 뒤에 목적어가 곧바로 온다 그랬다. 그러니까 답은 marry가 된다. 그지? 이와 같은 경우에 뭐였어요? marry, divorce, 그지? resemble, discuss가 있었죠? 그치? 그치? 시험에서는 enter도 나옵니다. enter. enter도 enter into 이렇게 안 씁니다. 그냥 곧바로 enter 플러스 명사 이렇게 씁니다. 그렇지? 이것도 뒤에 나온다. 설명했다 그때. 자, 복귀하겠습니다. 자, 자동사 타동사인지를 묻는 문제인데 어법성 판단. 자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없고 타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온다. Marry는 우리말 해석을 하면은 뒤에 전치사가 올 것 같지만 뭐 무슨 동사로? 타동사로서 뒤에 목적어만 온다. 그러므로 답은 married가 된다. 이렇게 합니다. 됐죠? 자, 8번, 7번 가겠습니다. 7번. 똑같습니다. 6번 문제하고 유사합니다. Explain, explain to me. 맞죠? 자, 요거는 타동사이고, 그지? 요걸 하면은 explain to me 이렇게 되죠. 근데 why 이렇게 나왔어, 그지? 이게 지금 뭐냐면은 명사절 길어져서 뒤로 던진 겁니다. 이해됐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explain이 explain me 이게 io 이게 do가 되겠죠? 그지? iodo explain to me 하면은 오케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고 요게 목적어가 되겠네, 그지? 그러면 이거는 몇 형식? 이렇게 하면은 4형식. 그죠? 이렇게 하면은 3형식 동사 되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explain은 explain 목적어 to 플러스 사람 이렇게 씁니다. 그랬죠? 오케이. 그래서 목적어가 길어지면 어떻게 한다? 뒤로 이렇게 던진다. 지금 여기서 이 목적어가 why she was late니까 명사절이야, 그지? 명사절은 너무 길기 때문에 뒤로 이렇게 뺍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 동사는, 이 문제는 3형식 동사를 쓸 것이냐 아니면 4형식 동사를 쓸 것이냐 그 문제로 가야 돼. 알았죠? 어법성 판단이. 그런데 explain은 3형식은 뒤에 목적어가 한 개만 오고 4형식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두 개가 온단 말이야. 적용, explain은 몇 형식 동사라고? 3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explain to가 돼야 돼. 이해됐어요? 그래서 explain to me 묶이고 뒤에 목적어가 어디로 갔다? 너무 길어져서 뒤로 갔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답은 explain to가 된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문제를 복귀하면은 자, 3형식 동사인지 4형식 동사인지를 묻는 문제인데 3형식 동사는 목적어 몇 개? 한 개만 오고 4형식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두 개가 온다. 해석이 뭐뭐에게 뭐뭐를 이렇게 해석되죠. 그래서 explain은 우리말 해석을 하면 뭐뭐에게 뭐뭐를 4형식 동사로 쓸 것 같지만 몇 형식 동사라고? 3형식 동사로서 목적어 하나만 온다. 이와 같은 동사가 또 뭐가 있지? suggest, 그지? introduce도 마찬가지로 우리말 뜻으로 해석하면은 4형식으로 쓸 것 같지만 3형식 동사로서 뒤 목적어 하나만 온다라고 어법에서 설명했습니다. 자, 정리해 놓으세요. 알았죠? 자, 됐습니다. 8번. understand, understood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동사 찾겠습니다. 동사는 couldn't make 동사가 되죠. 목적어 뒤에 여기 나왔으니까 무슨 자리? 목적 보어 자리. 그럼 make가 몇 형식? 5형식 사역 동사라고 했죠. 5형식 사역 동사는 목적어 플러스 동작을 나타낼 경우 동사 원형, 수동일 때는 pp. 그지? 요거는 pp고 요거는 그냥 원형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 뭘 묻는 문제? 능수를 묻는 문제로 갑니다. 그쵸? 그지? 구조를 잡아야 돼. 구조를 잡아야지 어법성 판단이 됩니다. 알았습니까? 구조는 동사 전치사라고 했어.
자, 능수를 묻는 문제인데 능수 푸는 문제는 첫 번째 뭐 확인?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 확인하고 목적어 유무를 확인하더라. 그렇지? 이렇게 놓고 풀어야겠죠? 자, 오형식이니까 잘 보세요. 오형식 목적어 목적 보어가 무슨 관계? 주어 플러스 동사관계라고 했지. 자, 지웁니다. 자, 오형식은 이게 목적어 목적 보어가 무슨 관계라고? 주어 플러스 동사 관계. 그러니까 내 자신이 이해하는 건지 이해되는 건지야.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죠? 영어로 이해되게 하는 거죠. 됐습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내 자신이 이해되게, 영어로 이해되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이야. 이해되니 지금? 그러니까 답은 understood로 간다. 이해되는 거고 목적어가 없으므로, 그죠? understood 된다. 이해되지? 그럼 우리말로 번역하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이거는 make oneself understood. 의사소통하다입니다. 이게 make oneself understood가 뭐라고? 의사소통하다라고 정리를 해라. 이해됐습니까? 자, 복귀하겠습니다. 자, 뭘 묻는 문제다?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묻는 문제인데, 됐죠? 어법성 판단. 자, 능수 푸는 문제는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 확인하고 뒤에 목적어 유무 확인. 그치? 원칙. 주체는 내 자신이고 이해되는 것이지. 되시고, 되는데 목적어가 없으므로 답은 understood가 된다. 이렇게 복귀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9번. Insist that. 동사죠? That. 동사 that 100% 접속사. 그죠? 접속사 다음에는 뭐가 온다? 주어 플러스 동사가 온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동사인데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죠? and 병렬 구조. 자, 이 문제는 병렬 구조로도 풀 수 있습니다. handed가 건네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건네주다. 손이 아니고 건네주다. 그래서 이게 ed니까 met 이렇게 풀 수 있어. 하지만 문제의 의도는 그게 아니고 요 insist에 초점을 맞춘다. Insist가 무슨 뜻이지? 주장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주장하다. 그죠? 그래서 주장이나 명령, 뭐지? 뭐 order, 그지? 주장, 명령, 요구, 제안 동사일 때 요구는 demand 같은 게 있을 거고 제안은 뭐가 있죠? suggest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동사일 때 that 이하가 뭐뭐 해야만 한다로 해석되면은, 해야만 한다라고 해석되면은 어순이 that 주어 플러스 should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죠? should 동사 원형이 되는 거야. 이해됐니? 근데 이 문장은 그는 그가 그녀를 만나야 해서 그녀의 편지를 주었다. 말이 안 되지, 그지? 그가 그녀를 만나서 그녀 편지를 전해 주었다, 건네 주었다 라고 주장했다. 이렇게 되니까 meet을 쓰면 안 되고 met을 써야 돼요. met. 그래서 답은 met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잘 모르겠으면 반복합니다. 반복. 반복해서 들으세요.
자, 보겠습니다. 어법상 판단. 자, 주장, 명령, 요구, 제한 동사를 묻는 문제입니다. 그죠? 주장, 명령, 요구, 제한 동사를 묻는 문제. 자, 원칙. that 이하가 어떻게 해석된다고? 뭐뭐 해야만 한다로 해석되면은 어순은 that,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 된다. 그지? should는 어떻게 됐다고? 생략 가능. 생략 가능해. 그건데 그녀가 그녀를 만나야 한다가 아니지. 만나야 한다고 아니고 만났던 거야. 그치? 진짜 만났어. 만났기 때문에 답은 met이 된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병렬 구조로도 풀 수 있다고 했다. 됐죠? 자, 10번 가겠습니다. 자, 10번. What a beautiful flowers. 자, 감탄문입니다. 이거는. 감탄문이니까 뭐 의미가 상관없고. They smell. 냄새가 나는 거지. 오케이. smell이 몇 형식 무슨 동사야? 이 형식 감각 동사죠. 자, 이 형식 감각 동사 뭐가 있죠? Look, seem, appear, smell, sound, taste, feel. 이렇게죠. 그지? 자, 하나는 nice, 형용사죠. nicely는 부사야. 뭘 묻는 문제? 그렇지. 품사를 묻는 문제. 그래서 형용사는 뭐 한다? 명사 수식 보어 역할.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수식. 그지? 이형식 감각 동사 다음에는 뭐가 온다? 형용사 보어가 온다. 그러므로 답은 nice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복귀한 거 보겠습니다. 자, 품사를 묻는 문제인데 어법상 판단됐죠? 원칙, 형용사는 명사 수식 보어 역할을 하고, 됐지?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를 수식한다. 여기 원칙. 자, 적용하면 smell은 몇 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로서 다음에 뭐? 형용사 보어가 온다. 그러면 답은 nice다. 이해됐어요? 됐죠? 자, 됐습니다. 자, 11번 가겠습니다. 자, I was shocked. 일단 be p.p. 충격 먹은 거죠. 이제 to see. 이제 사람, 감정, 형용사, to 부정사. 자, 해서 어떻게 하라고? 뭐뭐 해서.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뭐뭐 해서, 뭐, 봐서. 보아서 나는 충격을 먹었다. 그리고 나서 이 see만 보면은 동사야. see만 보면은 my friend 목적어, 당연히 그러니까 arresting ing네, pp네. 그지? 목적 보어 자리가 됐죠? By the police는 전치사죠. by는 그러니까 뭐 경찰에 의해서. 그래서 그럼 뭘 묻는 문제? 그렇죠. 능수를 묻는 문제로 가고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 확인하고 목적어 유무 확인. 일단 목적어 없으니까 arrest가 되겠지. 그지? 세 번 3단계 뭐 한다? 적용한다. 나의 친구가 체포를 당하는 것이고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그치? 체포하는 게 체포 당하는 거죠. 뭐가 된다? arrested가 답이 된다. 이렇게 된다. 이해되니? 자, 그래서 복귀한 걸 보겠습니다.
자, 뭘 묻는 문제인데 능동수동을 묻는 문제입니다. 그죠? 능동수동을 묻는 문제인데 능수 문제는 주체를 확인해서 하는지 당하는지 확인하고 그다음 뒤에 뭐 목적어 유무를 확인한다. 주체가 my friend이고 체포를 당하는 것이지 목적어가 없으므로 답은 arrested가 된다. 이해됐죠? 됐습니까? 자, 됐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the rule requires 동사죠. that 동사 that 100% 접속사. 접속사되면 뭐 한다고? 주어 플러스 동사. 동사 여기 있지? 야, 이렇게 보면 require가 이 뜻이 뭐지? 그렇지. 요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하나는 don't color, 하나는 not color야. 그지? 뭐 이건 동사 원형으로 써 있다는 거 알았지? should가 생략된 거 알았지? 뭘 묻는 문제? 그렇죠. 주장, 명령, 요구, 제한 동사 묻는 문제야. 그지? Require가 요구하다. require. require 또는 demand 요구하다죠, 다. 그지? 그러면 자, 해석을 해볼까요? 자, 그 규칙은 모든 학생들이 컬러가 동사면 염색하다. 그지? 염색하다. 모든 학생들이 그들의 머리를 염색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요구하는 거야. 염색하지 않았다는 거야. 염색하지 않아야 한다지. 않아야 한다. 하지 않아야 한다. 그지? 염색하지 않을 것을 요구한다니까 뭐뭐 해야 한다로 해석돼요. 그죠? 뭐뭐 해야 한다. 그지? not 들어가니까 뭐뭐 하지 않아야 한다. 답은 not color가 된다. 이해됐니? 자, 복기 들어갑니다. 자, 주장, 명령, 요구, 제한 동사를 묻는 문제인데, 됐죠? 어법성 판단, 원칙. That 이하가 뭐뭐 해야만 한다로 해석되면은 어순이 뭐라고? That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다. 됐죠? 해석이 어떻게 된다? 염색을 하지 않아야 한다로 해석되므로 답은 not color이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이해됐죠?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챕터 2 이제 첫 번째 수업을 마칩니다. 첫 번째 수업. 두 장하고 세 번째 페이지인데 요거는 이제 앞에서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빨리 수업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 수업을 철저하게 복습한다. 알지? 일일이 다 써면서 복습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수고했습니다. 수업을 마치겠습니다.